거기다 그렸어? 종이에다 그려. 너 얼굴에다가도 그렸어, 지금? 얼굴이 왜 이렇게 시뻘게? 얼굴에도 그리지 마. 아까 긁힌 건가? 여기 자, 여기로 그려. 까불.
진정하야
엄청 잘 그린다, 우리 단비. 와, 잘 그리는데? <laughs>
멍멍멍.
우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선이?
부자인데 시간이야.
거기 말고 종이에다 그려주세요.
나는
종이에다 그려주세요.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다 그려야 돼? 알았어. 아, 이건 주황색.
마음이 자.
살구색?
구름쟁. 빨다.
그거는 분홍색?
왕자.